들가을달 한톨 김중열. 사랑하리라. 거친 풍파 지나 고요하련만 또다시 다가올 태풍에도 시나브로 사랑하리라. 작은 사랑 모두어 빛내어 여울목에서 어우러지기를 마음 다져 서로 의지하여 거침도 없이 달려가더라. 모두를 사랑하여라. 손에 손잡고 너른 강으로 달려가 희망으로 휘돌아 너울져 바다로 어느 날 이르러 창대하여라. 하나하나 성글어 가리라. 늦었다 오래되었다 하여도 이제 시작이라며 사랑을 모아 새로이 거세어져 여울을 지나거라. 작은 물결에 윤슬로 빛나 바라니 반짝이고 맑은 수정으로 밤하늘 가로지르는 은하수 이루어 사랑으로 더욱 노래하였더라.
이런 들가을달에도 사랑했더라. 수억 년 사랑으로 쌓여오기를. 곳곳에 턱지어진 밤하늘의 별이 되어 너를 미쁘게 사랑하였더라. 2015년 8월 8일 몹시 더운 날 초고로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날들 되세요.